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인 풍요로움을 원합니다. 그러나 계속 가난하게 살게 됩니다. 가난한 상태를 유지하는 데는 어떤 패턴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 작은 것을 무시해요. 많은 사람들이 작은 돈을 우습게 봅니다. 이거 해봤자 얼마 안 되잖아. 이건 돈이 안 돼. 작은 돈을 잘 돌보지 않는 사람은 큰 돈도 똑같이 대하게 됩니다. 두 번째, 돈이 생기면 바로 써버리고 싶어진다. 욕구불만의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 내면에 억눌린 욕구, 사랑받고 싶고 인정받고 싶은 욕구를 잘 조절하지 못하고 돈이 생기면 보상부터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욕구불만이 있다면 돈은 자산이 아니라 감정 해소의 수단이 됩니다. 세 번째, 공부는 하는데 행동은 느리다. 이 유형이 정말 많아요. 영상도 많이 보고 책도 많이 보고 강의도 많이 듣습니다. 그런데 정작 실제 선택은 항상 안전한 쪽이에요. 그래서 아는 건 많은데 인생은 그대로입니다. 네 번째, 지금 삶에 익숙해져 있다. 현실에 대한 불만은 가득하지만 떠날 용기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의 고통은 이미 예측이 가능하거든요. 새로운 고통은 모르겠지만 이 고통은 어떻게 견뎌야 하는지 압니다. 내가 모르는 새로운 도전보다 익숙한 고통을 감내하는 것이 더 편한 거죠. 타성에 젖어서 습관대로 사는 겁니다. 이건 어떻게 보면 게으름이 아니라 강한 두려움이에요. 밥 프록터가 이야기합니다.
The, the vibration that the mind and body are in is going to dictate what you attract. Because when you put yourself in a vibration, what you're really doing is put yourself on a specific frequency. The trick is to stay on that frequency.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지점이 있는데요. 부자가 된 사람들은 돈이 먼저 바뀐 게 아니에요. 기술이 먼저 늘어난 것도 아니고 운이 좋아진 것도 아니고 정보를 더 많이 알게 된 것도 아니에요. 먼저 바뀐 건 딱 세 가지입니다. 첫째, 자기 인식이 바뀌었어요. 나는 이런 사람이다 라는 정의가 부족한 나에서 확장할 수 있는 나로 바뀌었습니다. 정보는 에너지를 바꿉니다. 즉, 내면에 설정되어 있는 잠재의식의 정보가 어떻게 기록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한마디로 내가 나를 어떻게 정의 내리고 있느냐에 따라서 나의 에너지 수준이 결정됩니다. 나는 부족해, 나는 부족한 사람이야 라는 내면의 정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항상 부족한 자기 자신을 창조해냅니다. 항상 부족한 상황을 만들어냅니다. 더 나아갈 수도 있고 충분히 할 수 있지만 어떤 시점에서는 나는 부족한 사람이야 라는 것을 증명해냅니다. 나는 부족하다라는 인식에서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다라는 존재로 인식이 전환될 때 항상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존재를 창조해냅니다. 또 어떤 일을 하더라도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과정이라고 보고 또다시 도전해요. 나는 할 수 있는 존재라고 보기 때문에 될 때까지 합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정체성은 자신의 에너지를 바꾸고 그것이 곧 운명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현상으로 그대로 드러나요. 그리고 자기 인식이 확장이 되면서 나는 나 개인만을 위한 선택이 아니라 나와 주변 모두를 이롭게 하는 선택을 하게 되고 그 방향성은 더 큰 목표, 더 큰 동기부여를 일으킵니다.
스스로에게 나는 나 개인만을 위해 사는 존재가 아니라 나는 나와 주변을 모두를 이롭게 하는 사람이야 라는 그 정체성이 스스로에게 지치지 않는 원동력이 됩니다. 둘째, 감정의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불안해서 움직이던 에너지에서 몰입해서 선택하는 에너지로 바뀌었어요. 도망치는 선택, 최소한의 것을 지키는 선택, 생존에 걸려있는 것들만 겨우 하는 선택이 아니라 끌리는 선택, 내가 하고자 하는 선택, 하고 싶은 선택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감정을 쓰는 방향이 바뀌었다는 거는 주도권을 잡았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불안이라고 하는 감정은 주도권이 나에게 있는 게 아니라 외부 환경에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내가 주도권을 잡게 되면 불안하고 걱정하고 전전긍긍하는 게 아니라 그 두려움이 있어도 한 번 더 용기를 내서 몰입합니다. 몰입하게 되면 반드시 그것에 맞는 답을 찾게 돼요. 이때 중요한 건 뭐냐면 누구나 다 이 두려움과 불안이 올라온다는 거예요. 성공한 사람들은 모두 다 이 두려움과 불안, 걱정이 올라왔습니다. 도전하고자 한다면 무조건 생기는 감정이에요. 그런데 그 감정에 잡아 먹히는 게 아니라 방향을 틀어 나에게 한 번 더 집중하면 감정이라는 구름이 걷히고 그 안에 답을 찾게 돼요. 셋째, 선택 기준이 바뀌었어요. 안전한 선택이 아니라 확장되는 선택, 틀리지 않는 선택이 아니라 성장하는 선택을 했습니다. 계속해서 안전한 선택을 한다는 거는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자신이 없을 때 그렇게 합니다. 과연 내가 이걸 책임질 수 있을까? 이렇게 자신이 없을 때 주저함이 오고 늘 안전한 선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새로운 선택은요, 해보지 않아서 결과를 알 수 없지만 사실 성공은 새로운 도전 속에 있습니다. 결과를 예측할 수 없지만 불안한 가운데서 새로운 선택을 할 때 새로운 창조가 일어납니다. 확실한 거는요, 늘 같은 안전한 선택에서는 더 큰 창조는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겁니다. 돈은 이 세 가지의 원인이 아니라 결과물이라는 거예요.
Most people look at the results and they let the results dictate the frequency they're on. That's why they keep getting the same results.
그래서 돈을 바꾸려고만 하면 삶은 바뀌지 않지만 이 세 가지가 바뀌기 시작하면 돈은 뒤늦게라도 분명히 반드시 따라오게 됩니다. 실제로 에너지를 바꾸고 부자가 된 사람들을 볼까요? 제이케이 롤링은 싱글맘으로 생활 보조금을 받던 시절에 이제 남 눈치 안 보고 내 이야기를 쓰자라고 결심합니다. 생존 에너지에서 표현 에너지로 바뀐 순간 해리포터가 나왔죠. 돈은 결과로 따라왔습니다. 하워드 슐츠는 가난을 피하려고 하는 에너지로 일을 시작했어요. 하지만 이탈리아에서 커피 문화를 보고 사람들의 일상을 바꾸자라고 방향을 바꿉니다. 돈이 아니라 가치 확장으로 방향을 바꾸자. 스타벅스가 단순한 커피가 아닌 라이프스타일 브랜드가 됩니다. 일론 머스크는요, 페이팔을 매각하고 이미 평생 써도 될 만큼의 돈을 손에 넣었죠. 보통 이 지점에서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안전하게 살자. 리스크를 줄이자. 근데 머스크는 정반대의 선택을 합니다. 자산 대부분을 테슬라와 스페이스엑스에 다시 집어넣습니다.
개인의 안전은 내려놓고 미션에 완전히 몰입한 선택이었어요. 그가 스스로에게 던진 질문은 이게 돈이 되느냐가 아니라 이게 내가 해야 할 일인가? 였습니다. 근데 이 이야기를 들으면 대부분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건 일론 머스크니까 가능하지. 맞습니다. 규모는 다릅니다. 그런데 우리도 매일매일 같은 선택을 하고 있어요. 선택의 구조는 우리와 같습니다. 안정적인 월급 때문에 못 옮기는 것, 손해볼까봐 포기하는 것. 대부분의 사람들은 안전한 돈을 먼저 고르고 소수의 사람들은 의미 있는 방향을 고릅니다. 머스크가 특별해서 부자가 된 게 아니라 기준이 달랐던 것뿐이에요. 돈을 기준으로 하면 선택이 작아질 수밖에 없고요. 방향을 기준으로 살면 돈의 흐름은 커집니다. 그리고 그 결과 그의 선택은 개인의 부가 아니라 완전히 산업 전체의 흐름을 바꿔버렸죠. 부는 안전을 지키는 에너지보다 방향에 몰입한 에너지에 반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자수성가하신 분들의 인터뷰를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돈이 급격히 늘기 직전에 입을 모아 하는 말이 이상하게 덜 불안해졌다. 남 눈치를 안 보게 됐다. 될지 안 될지부터 보는 게 아니라 하고 싶은지를 먼저 보게 됐다. 그리고 에너지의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결핍에서 여유로, 증명에서 표현으로, 방어에서 선택으로. 결과적으로 사람을 대하는 태도나 기회를 보는 눈이 달라지고 결정 속도가 달라졌을 거예요. 그 결과 돈은 따라왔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에너지를 바꿀 수 있을까요? 에너지를 바꾸는 실제 방법 다섯 가지를 소개합니다. 첫째, 나는 이런 사람이다 라는 정체성을 바꿔라. 사람의 무의식에는 나는 이러이러한 사람이다 라는 자기 정체성이 존재합니다. 자아상이라고 하죠. 그 자아상은 무의식 속에 뿌리 관념이 되어서 그렇게 세상을 바라보게 됩니다. 나는 부족한 사람이야 라는 뿌리 자아상이 있으면 그 사람은 항상 자신감 없는 선택을 하게 되고 다른 사람의 인정에 지나치게 집착하게 되거나 안정적인 것에 지나치게 집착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관념의 뿌리를 바라보고 그 뿌리 자아상과 관련된 내면 아이를 치유하고 내려놓을 때 진짜 내가 원하는 정체성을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과 관련한 것은 무의식 정화 과정을 통해서 깊은 체험이 필요합니다. 이건 다음 영상에서 세부적으로 다뤄볼게요. 여러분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내가 나를 어떻게 규정짓고 있는가, 그것부터 바라보셔야 합니다. 둘째, 생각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 몸부터 건드리세요. 대부분 변화하는데 실패하는 이유는 생각을 고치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생각은 몸 상태의 결과일 뿐입니다. 지금 즉시 영상을 멈추고 오, 오 호흡을 한번 해보세요. 숨을 다섯 번 들이마시고 다섯 번 내쉬어보세요. 이때 숨을 들이마실 때 마음속으로 다섯 번을 세는 게 중요해요. 그래야 의식이 현재에 머물 수 있거든요. 이것만으로도요, 신경계가 생존 모드에서 안전 모드로 바뀝니다. 불안한 상태에서는요, 어떤 풍요로운 선택을 하기가 힘들어요. 세 번째, 소리 진동을 하라. 우리 몸은 육체뿐만이 아니라 에너지로 이루어진 에너지 body이기도 합니다. 이 에너지가 모여있는 일곱 개의 스팟을 차크라라고 합니다. 이 차크라가 열리는 가장 강력한 방법은 소리를 내는 거예요. 소리를 통해서 진동을 일으키면서 감정을 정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노래 세 곡 정도 정해서 그 노래를 반복해서 부르다 보면 그 노래에 나의 감정이 실려 나오기도 하고 실제로 막혀있던 나의 차크라가 뚫리고 열립니다. 노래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일 번 차크라에서부터 육 번, 칠 번 차크라까지 모든 차크라가 진동하고 떨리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 소리를 내면서 특히 나에게 에너지가 부족한 차크라가 열리기도 하고 강화되기도 합니다. 노래 세 곡을 정해서 하루에 십 분씩 불러보세요. 네 번째는 안전한 선택을 하나 깨보세요. 정보는요, 곧 에너지를 형성합니다. 그래서 내 안에 있는 고정관념은 어떤 에너지를 형성하는데요. 에너지는 무의식적 패턴으로도 고정됩니다. 그래서 큰 결단이 아니라 작은 안전 파괴가 필요해요. 예를 들어 늘 미루던 전화 한 통화를 한다든지, 늘 자주 사용하던 앱이 있다면 무료 버전에서 유료 버전을 사용해 볼 수도 있고, 주변 환경을 바꾸는 선택을 해볼 수도 있고, 한 가지 일을 정해서 매일 실천을 해본다든지, 혹은 내가 늘 받기만 했던 누군가가 있다면 반대로 준다든지, 내가 시도해 볼 수 있는 것, 작은 것을 실천하면서 나에게 무의식적으로 형성되어 있는 에너지 패턴을 깨뜨리는 겁니다. 여기서 핵심은 익숙하고 안전한 패턴을 깨고 내가 해보지 않은 새로운 선택을 의도적으로 하는 거예요. 다섯째, 돈을 보상 수단이 아니라 흐름으로 훈련시켜 보세요. 돈이 생기자마자 쓰고 싶어지는 건 결핍 에너지의 방출이에요. 예를 들어 돈이 들어오면 그 돈을 바로 쓰지 말고 이십사 시간 그대로 두고 그 시간 동안 이 돈은 어디로 가는 게 맞을까를 고민해 보세요. 그 돈의 방향성을 고민하는 거예요. 그때 돈이 감정이 아니라 선택이 되는 겁니다. 명확한 목적과 방향이 있을 때 그 돈이 나에게 머물 이유가 생깁니다. 그리고 더 큰 돈으로 활용되어지게 되고 그 돈이 건강하게 흐르게 돼요. 돈이라고 하는 건 돌고 돈다는 뜻이기도 하기 때문에 돈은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흐름을 어떤 방향성으로 쓰느냐가 중요한 거죠. 명확한 목적과 방향은 한두 번의 질문으로 찾아지진 않습니다. 결국 이 질문은 나의 인생 전반을 통찰한 질문이 되고 나의 인생을 어떻게 설계할 것인가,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와 맞닿게 되어 있어요. 이 질문을 자주 그리고 깊게 해나갈 때 나는 더 큰 부를 활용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이걸 하나하나 영상으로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에너지를 바꾸는 첫 번째 방법, 자신의 정체성을 바꾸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구독하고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